주님이 고난당하실 때가 이르자 제자들은 모두 그분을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얼마나 충격적이고 의미심장한 사건입니까? 우리는 이 사건에서 여러 가지 위로와 교훈을 주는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동정하는 주님의 마음은 매우 진실하고 인간적이며 은혜롭기 그지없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고난과 시련을 겪고 박해당하고 유혹에 부딪힐 때마다 늘 함께 하십니다. 인간이든 성도든 천사든 어느 누구의 동정심도 그리스도의 동정심과는 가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작은 동정이라도 베풀면 우리는 무척 고맙게 생각합니다. 광대한 바다나 다름없는 그리스도의 동정에 비하면 한갓 작은 물방울에 지나지 않는 그런 동정도 큰 위로를 안겨주고 고통스런 시련을 달래주며 어둠을 환히 밝혀주고 마음의 근심을 덜어줍니다. 그럴 때면 우리는 찬양이 가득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우러러봅니다. 그러나 고난당하신 주님은 피조물이 주는 작은 위로조차 받지 못하셨습니다. 그분은 애절하고 진지한 심정으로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시며 그런 위로를 구하셨습니다. 고뇌와 갈등에 시달리며 간절히 기도하신 주님은 마침내 승리하고 돌아오셨고 제자들의 동정과 사랑을 통해 잠시 슬픔을 달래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잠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분은 엄하면서도 부드러운 어조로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라고 나무라셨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그런 경험은 신자들의 경험과 무슨 공통점이 있을까요? 이 둘은 인간적인 동정이 결여된 슬프고 고통스러운 경험이라는 점에서 서로 공통됩니다. 혹시 슬프고 괴로운 심정을 느끼며 친절과 사랑에서 우러나는 동정이 절실히 필요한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홀로 고민하시던 주님처럼 친밀한 관심과 동정이 절실한 순간에 위로를 받지 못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예수님의 긍휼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로 받아들이십시오. 오히려 그런 상황이 가장 큰 위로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동정을 바랐지만 얻지 못하셨습니다. 주님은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고난당하시는 분으로서 우리의 필요를 헤아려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매정하고 매몰찬 태도 때문에 고통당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따뜻하고 친밀한 사랑이 느껴지는 대상에게 마음이 끌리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냉랭한 응대, 은근한 질투심, 악한 비방과 같은 장벽에 부딪히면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고 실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그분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그런 대접을 받으셨습니다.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 밖에도 우리는 신뢰하던 대상의 배신으로 실망과 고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진실하고 믿음직스런 친구로 생각한 사람이 등을 돌리고 올바른 판단이라고 여기고 시도했는데 그릇된 결과가 나타나고 확실한 지원책으로 믿은 것이 기대를 저버리고 마음속에 품은 신뢰가 산산이 깨어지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이 모두 자기를 버리고 도망쳤을 때 그와 같은 경험을 하셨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분이 살아계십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남편과 아내, 연인과 친구가 우리를 버릴지라도 주님은 받아주실 것입니다. 제자들과 군중에게 버림당하신 주님이 형통할 때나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변함없는 사랑과 흔들리지 않는 신실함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모두가 우리를 버릴지라도 주님은 살 때나 죽을 때나 영원토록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님의 약속은 참으로 위대하고 보배롭습니다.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귀하신 예수님, 모두가 주님을 버렸듯이 모두가 저를 버릴지라도 주님은 절대 저를 버리거나 떠나지 않으십니다.